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랭글러를 이미 타고 계신 또 고객님이시구나.
한번 호딱 찍겠습니다.
네. 좀 부끄럽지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약골이 전민성 팀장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 고객님 루비콘 하드탑 올블랙 차량 출고를 이제 하려고, 근데 고객님들이 지금 보고 계셔서 민망해. <laughs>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항상 오버랜드 올블랙만 출고 영상을 몇 번 찍었는데 오늘은 드디어 고객님들이 항상 원하시던 루비콘의 올블랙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짠짠짠.
똑같아요. 일단 작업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공식 프로모션에다가 올블랙 튜닝 똑같아요. 똑같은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어. 이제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앞에 그릴이나 사이드 미러가 재질 자체가 이 루비콘 재질이랑 달라요. 일반적으로 이제 판판하게 이제 강화 코팅이 되어져 있는 그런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어서 코팅을 입히기가 굉장히 쉬운데, 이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휀다나 이제 범퍼나 특히 사이드 미러가 에이비에스 재질, 이제 강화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는데 그 강화 플라스틱 재질에다가 엠보 재질로 돼 있어요. 또 겉에가 엠보로 돼 있어서 울렁울렁한 재질로 돼 있는데 그 위에다가 만약에 도색 작업을 그냥 뿌렸을 때 한 하루 이틀 만에 광이 죽어버려요, 루비콘 같은 경우에. 그래서 루비콘은 한 단계 더 심화 과정을 거쳐야 돼요.
음.
플라스펙 강화 코팅을 먼저 입힌 다음에 그게 이제 굳으면은 그 위에다가 이제 도색을 진행을 해야 돼요. 도색을 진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광이 똑같이 오버랜드랑 똑같이 날 수가 있다.
음, 그러니까 이중으로 작업을 해야 된다. 오, 그러네.
음.
진짜 오버랜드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까지는 작업을 해놨는데 또 우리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게 이번에 이 휀다랑 플라스틱 앞뒤 범퍼랑 이 위에 하드탑 케이스까지 전부 다 도색을 하신대요.
음. 하드탑 케이스?
어, 미리 말씀을 왜 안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하드탑 케이스랑 여기까지 전부 다, 그러니까 완벽한 유광 올블랙을 만드신다고 그때 또 영상을 한번 찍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똑같아요. 북면 범퍼, 정품 모파로 들어가는 북면 범퍼, 또 뿔은 블랙으로, 올블랙을 위해서 이제 블랙으로. 마찬가지로 이제 휠, 오버랜드 휠이랑 다르죠. 이 휠은 십팔 인치가 아니라 루비콘은 십칠 인치가 들어가요. 휠 모양이 솔직히 오버랜드보다는 난 루비콘 휠 모양을 좋아하거든. 그 휠 모양에다가 이제 올블랙. 원래는 저런 식으로 생긴 거야.
음.
<gasps> 완전, 응.
원래는 저 크롬 장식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블랙으로, 오버랜드보다도 포스가 확실히 남달라. 그 외로 이제 자잘자잘한 세미 튜닝이죠. 이건 제가 기본으로 항상 해드리는 숏 안테나, dead pedal, entry guard, 머플러 tip, reclining, 거기다가 트렁크 테이블까지 장착을 다 완료를 했고, 이 고객님도 올블랙은 올블랙인데 약간 나는 포인트 한 가지 주고 싶다, 어디를 포인트를 주는 게 좋겠냐 하셔서 썬팅을 은은한 반반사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와우. 음. 아, 진짜 포인트가 된다.
그래서 음, 딱 블랙인데 이제 포인트로 반사 필름을 해주셔서 이게 진짜 이뻐. 밝을 때 봐도 이쁘고 낮에 봐도 그 어두울 때 봐도 이쁘고. 저 지금 사실 아까 눈이 막 내려갖고 차가 조금 지저분해져서 좀 가슴이 아프긴 한데 막 닦을 수도 없고.
오늘 의상이랑 너무 차랑 잘 어울려.
그래, 나 오, 오늘 올블랙. 이거는 거의 국룰이죠. 루비콘 출고할 때 국룰. 고객님들께서는 가죽 케이스를 안 씌우세요. 왜냐면 이게 더 포스가 넘치다 보니까. 근데 진짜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이쁘지 않아?
음, 진짜 루비콘의 매력이!
맞아. 그렇게 하고 이것도 포인트로 남기셨어요. 뒤에 후크.
어, 뭐야?
견인고리도 블랙으로 할까 하셨는데, 견인고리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진짜로 견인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견인을 하게 됐을 때 도색한 게 다 날아가 버려요.
아.
그래서 조금 추천을 안 한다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이거는 그냥 레드로 이렇게 둬서 이제 포인트. 오늘도 마찬가지로 출고 선물 했는데 이것도 트렁크 테이블, 여기 앉아서 이제 커피나 이제 이렇게 받아보면서 먹을 수 있는.
<gasps> 와. 테일게이트 선반?
이 고객님께서 저를 찾아주신 게 원래 친구분이 랭글러를 타고 계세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랭글러 오버랜드, 얘도 제이엘 모델이에요.
어.
랭글러가 풀 체인지 되자마자 구매하신, 그러니까 십팔 년도 말에 구매를 하신 거야. 그래서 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명칭이 지금 오버랜드로 바뀌었는데 얘는 옆에 데칼이 사하라로 들어가 있어. 사하라 들어가 있어.
아.
대박인 게 뭔 줄 알아? 이거를 중고로 그때 구매를 하셨는데 이전 차주가 누군 줄 알아?
누군데?
연예인이야.
연예인이라고?
그 야인시대 최준용 님이, 배우님께서 이제 타셨던 차량이래.
누군데? 우와, 진짜?
그거를 이제 인수하셔서 타시는 건데 그 네이버에 쳐보면 딱 그, 오, 이분이야?
헉, 대박. 연예인이 탔던 차량을 또 이렇게 매입.
하고 딱 알 수가 있어.
아, 진짜 남자라면 다 알, 아는 야인시대?
어, 나 그것도 보자마자. 그치, 야인시대 우리 시대 때 진짜 얼마나, 그리고 막 돌려차기 막 하고 사고도 막 하는. 그렇게 해서 이 고객님께서도 보니까 북면 범퍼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음, 정말 딱 정석이에요, 정석.
이 뿔 검정색으로 하니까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쁘다.
그래서 이 진짜로 내 친구들도 그렇잖아.
이렇게 둘이 같이 다니면 너무 예쁘겠다.
랭글러를 한 대 사면은 진짜 랭글러는 계속 파생이 돼.
주변 지인들이.
이 매력이 진짜 어마어마한 차량입니다. 오늘은 고객님께서 계속 보고 계시다 보니까 빨리 끊어야 될 것 같아. 가셔야 되는데 또 다음 영상에서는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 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만. 뿅!